혹시나 여러분들 가운데에 교회가 싫다, 나는 교회가 정말 실망이다라는 말을 자주 늘어놓고 있는 분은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이 교회는요, 우리 주님이 자신의 피로 사신, 몸을 주고 사신 참으로 아름다운 공동체가 맞습니다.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간다. 여러분, 이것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오늘 설교는요. 여러분, 교회 안에는요, 이런 부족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 상대방의 부족함을 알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교회의 연약함과 이곳에 모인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의 부족함을 알고 계시기에, 그래서 성경에는요, 함께 세워져 간다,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교회를 설명할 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당신의 피로 사셔서요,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우리로 하여금 이 지상의 교회를 이루게 하셨다는 것은요, 영광스럽고 존귀한 우리의 신분 그 자체입니다.